자, 이제 그 하나만 나는 모르겠어. 얼마나 할지. 30분? 모르겠어. 그 순천에 이제 계시는 분인데 자기가 역마 육해 화개에서 힘들어졌다 이거야. 아이고, 그건 나는 이미 다 설명했는데 그래서 그러면서 야, 그 전에 좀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육해에서는 또 소송까지 걸렸다 이거야. 그래서 아이고, 또 오늘 또 세 분 새로 오신다고 뭐 그래가지고 이걸 다시 자세히는 못하고 간단하게라도 그 흐름을 좀 설명을 해야 되겠다. 왜 이럴 수밖에 없는지. 소위 말하는 옛날로 식으로 하면 삼재잖아요. 역마 육해화기가. 삼재에 운이 막힌 어쩌고. 그런데 삼재에 발전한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그거에 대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본 원리가 중요하니까 근본 이치, 원리, 그걸 설명을 해보자는 거지. 근데 시간을 빛의 속도로 움직이면 시간이 물질이 없어요. 물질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 눈으로 확인할 방법이 없어. 그 빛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알죠? 여기에는 시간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지. 근데 막 그 빛의 속도로 흐르는 시간을 속도를 최대한 늦추면 드디어 무언가가 보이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서 구글 맵에서 그 인터넷, 아니 유튜브에도 많잖아. 지구에서 막 밑으로 내려가고 막 한참 내려갔더니 이쁜 여자가 웃고 있잖아. 그죠? 그런 거 보셨죠? 또 그 얼굴 이렇게 수영장에 있는 얼굴이 클로즈업 됐다가 계속 쭉 지구 밖으로 튀어나가니까 지구밖에 안 보이잖아. 그쵸? 그런 이치랑 똑같은 거거든. 그냥 분명히 지구라는 전체를 볼 때 참 아름다운 모양인데 그 속으로 들어갔더니 찡그린 인간들의 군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죠? 마찬가지로 시간을 빛의 속도로 막 가버리면 도저히 안 보이지만 그 속도를 굉장히 늦추면 어떤 모양이 나타나냐면 짠 하고 삼각형 모양이 나타나요. 원래 모양은 책에도 있지만 이렇게 원의 영혼을 상징하는 원의 모양이고, 그거는 시간이 하도 빨리 흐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게 어떤 상태인지 물형을 가늠하게 추측하기 어려운 거야. 하지만 시간을 막 흐르는 시간을 느리게, 원형의 시간을 느리게 흘리면 삼각형 모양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게 뭐냐면 인오술 삼합이라는 우리가 살아가는 색계의 시간이 보이기 시작해요. 어떤 세상? 오로지 눈으로 확인 가능한 색계의 세상. 고로 우리는 인오술 삼합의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야. 맞죠? 근데 그걸 좀 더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비록 잘 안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세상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이 신자진이에요. 이건 뭐라고 그랬지? 공계라고 그랬지. 그죠? 신자진, 인오술 두 삼각형이 가만 보니까 계속 회오리 치고 있네? 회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회전하는 과정에 저것들이 도대체 뭘 하나 봤더니 인오술을 막 돌 때는 물형을, 부드럽던 물형을 딱딱하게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신자진은 딱딱한 세상을 부드럽게 만드는 거야. 근데 뭘 딱딱하게 하고 뭘 부드럽게 하지? 응? 뭘 딱딱하게 하고 뭘 부드럽게 해요? 네?
육체, 물질.
결국은 시종자에 대한 거야. 인오술 세상이 최종적으로 원하는 거는 시종자고, 신자진 세상에 풀어내려고 하는 거는 시종자야. 이래도 시종자, 저래도 시종자야. 결국은 내가 왜 사느냐, 내가 왜 여기 있냐, 그 모든 것의 답은 시종자에 대한 거야. 그 시종자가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어디로 가는지만 잘 관찰하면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인오술은 아주 부드러운 새싹을 인오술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아주 딱딱한 신검이라는 시종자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신자진이라는 세상은 그 딱딱한 시종자를 풀어내가지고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새싹으로 다시 돌려놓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온통 지가 뺑뺑이를 돌든 뭔 지랄을 하든 결국은 그 시종자를 풀어냈다, 딱딱하게 만들었다, 풀어냈다, 딱딱하게 만들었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로지 인오술이라는 시종자, 새싹을 시종자로 만드는 딱딱한 그 세상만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야. 고로 조직, 단체, 뭐 사회, 아까 말했던 화려한 색계, 이런 과정만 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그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 정반대편에 보이지 않는 신자진의 세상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써. 근데 돈이 여기 계시는 분들은 돈이 너무 많잖아. 돈들이 너무 많으니까 야, 이제 돈 더 이상 벌기 싫어. 난 공부를 좀 하고 싶어. 좀 영혼이 뭐고 정신이 뭐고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신자진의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오술은 결국은 사유축이라는 결실을 만들어내는 삼합을 유도할 것이고, 신자진은 성장이라는 해묘미 삼합을 유도할 거라고. 이 네 개가 인오술, 사유축, 신자진, 해묘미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딱딱해졌다가 부드러워졌다, 딱딱해졌다, 부드러워졌다. 자, 이제 복습하는 차원에서 인오술은 키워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인오술은
단체.
지키다죠. 지키다. 뭘 지키는 거지? 뭘 지켜요? 물질 육체를 지키는 거야. 소위 말하는 종묘사직을 지키는 거야. 종묘사직이 뭐예요? 종묘사직이 뭘 종묘사직을 해요?
종묘사직 종묘에 있는 거. <laughs> 종묘에 있는 사직.
그렇지. 그게 바로 시종자야. 종묘할 때 그게 시종자 말하는 거라니까. 왕의 시종자를 보호하겠나이다 뭐 이런 개념이야. 그들 입장에서는. 일반 대중 입장에서는 웃기고 자빠졌네 이랬지. 하지만 왕 입장에서는 씨를 보호해야 되느니라 이런 얘기 하는 거야. 근데 삼합의 근본 원리로서는 지키는데 뭘 지켜? 육체와 물질을 지키는 거지. 뺏기면 안 되거든. 그래서 그걸 지킨 다음에 후대에 넘겨줄 종묘사직 시종자를 만드는데 그게 사유축이야. 사유축의 키워드는 뭐라고 그랬지? 다 잊어버렸어. 한 2주, 3주 되면 또 다 잊어버려. 그래서 내가 너무 기뻐. 10년을 똑같이 해도 똑같이 잊어버리거든. 너무너무 기뻐. 이권 권력을 남용하다고 그랬어. 그지? 뭐에 대한 이권 권력이지? 바로 지키다라는 것을 활용해서 지들이 만든 시종자를 지들끼리끼리 지키고 그 이권, 그 권력을 남용해서 지름길을 택하는 자들이요. 그러면 결국은 뭐가 생긴다고? 타락이 하지, 타락. 그래서 축토에 타락이 생긴다고 그랬잖아. 드디어 썩어 빠지기 시작하잖아.
만약에 사회축이라는 이권 권력을 남용하는 일이 없다면 타락이라는 건 생길 수가 없어. 종묘사직부터 지키려고 했던 그것이 결국은 마지막에는 마약하고 하여튼 그 로마가 망해가는 그런 과정과 똑같은 거야. 그때부터 신자진이 개입되면서 그 시종자가 어떻게 된다고? 너덜거리기 시작한다고. 변질되기 시작한다고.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신자진의 그 키워드는 뭐라고 그랬어요? 전송하자고 그랬어. 뭐를? 시종자를. 어떤 거? 사회축으로 만든 그 시종자를 후대에 전송한다고 그랬어. 그죠? 그래가지고 해묘미에서 드디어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내요. 해묘미는 키워드가 뭐라고 그랬어요? 성장하고 계속 비용나하는 거라고 그랬잖아. 뭐를 위해서? 인오술 삼합운동을 위해서. 즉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성장 노력을 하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빠른 속도로 돌리면 원형이 되는 거고, 느린 속도로 돌리면 아까 말한 대로 눈에 보이는 인오술만 보이지만 좀만 더 자세히 보고 좀만 더 철학적으로 고민을 해보면 정반대편에 신자진이라는 대충 구조가 있어가지고 인오술과 신자진이 계속 충돌하면서 변화를 일으키는데 그 변화 과정이 하나는 사유축이요, 하나는 해묘미라는 거지. 그렇죠? 당연히 우리는 해묘미와 인오술 쪽에서 살아야 편한 거야. 그래야 성장, 발전, 화려한 세계에 나가는데 나처럼 임자시, 그럼 내가 계속 이야기하잖아. 조졌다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어두운 세계로 빠져드니까. 신자진의 핵심, 신자진의 중심부인 임자 블랙홀에 들어가서 뭔 세계로 나올 수 있겠냐고. 그렇죠? 자, 근데 아까 그분이 저는 역마육해, 그러니까 경자 신축년까지는 돈 잘 벌었는데 임인 계묘 갑진에서 힘들어졌어요. 그럼 무슨 뜻인지 알겠지? 신자진 띠라는 거잖아. 그쵸? 왜 역마육해 화개니까 설마 또 그 머리도 안 들어가는 거 아니죠? 그 정도는 돌아가야지, 그치? 그러면 분명히 나는 오래전부터 설명을 했잖아. 그렇게밖에 안 된다는 걸 설명을 했다고. 근데 만약에 저분이 들었다, 오래전에. 그러면 그런 행동을 미리 미연에 하지 않았겠지. 그렇잖아요. 근데 모르니까 이제 막 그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힘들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시 하는 이유는 또 똑같이 그런 일들을 반복할까 봐 다시 한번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왜 역마, 육해, 화개에서는 힘들어지느냐?
그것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모든 것은 움직이고 변화하는데 우리가 이 움직임과 변화를 이해하고 잘 타고 흐르면 모든 시간이 여여하지만 저 시간을 거부하면 이제 고통스럽게 시작하잖아요. 또 좀 더 현명하게 살려면 아, 그 삼합 네 개가 저런 식으로 순환하는구나 이해를 하면 좀 아무리 물질을 잃어도 혹은 마음이 불편해도 잘 참고 인내하고 지나갈 수 있거든. 그런 마음을 유지하려고 지금 이런 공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인오술 삼합에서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요 네 개는 전혀 달라요. 그 과정이 전혀 다르다고. 아까 그렇게 설명했지만 인묘진, 인오술 삼합 세 개를 기준으로의 인묘진은 당연히 해묘미 과정이겠죠. 그죠? 성장 과정이잖아. 성장 과정. 그죠? 맞아요? 사오미는 뭐야, 그러면? 인오술 과정이잖아. 그죠? 그러면 신유술 요 과정은 뭐지? 이건 사유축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신자진은 아니 저기 여기는 신자진 과정이고 해자축은 이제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고. 그러니까 그래프 모양 그대로 인묘진에서는 계속 성장하려는 노력을 했다가 사오미에서는 뭐가 가장 풍부하다고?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가장 풍부하고 왕성한 시기잖아. 그죠? 그런데 신금이라는 역마에 이르면 점점 당연히 그래프 삼각형 모양대로 쇠퇴하기 시작하는 거야. 뭐가? 물질과 육체가. 근데 신금에서부터는 구신들이 인간을 몰이하는 방식이 있어요. 신의 의지이기도 하고 구신들 의지이기도 하고 그들은 반드시 저런 방식으로 인간몰이를 하거든. 그러게 뭐 어떻게 하는지를 이해를 해야 나중에 아이고 안 당할 거 아니라고 알고서, 그치? 그게 뭐냐면 역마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야. 역마에서 일시적으로 발전시키는 방식으로 반드시 무리하게 투자하게 만들어요. 반드시 그런 방식을 통해서 육해에서 빼앗아 버려야 되거든. 왜 육해에서 빼앗는다고 그랬죠? 육해는 사망이라고 그랬잖아요. 죽음이라고 그랬잖아. 죽으러 가는데 육체와 물질이 뭔 필요가 있어? 아무것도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육해에서 뺏어야 되는데 그냥 내놓으라고 그러면 울고불고 안 내놓을 거 아니라고. 땡깡 부리고. 자기도 어쩔 수 없이 빼앗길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돼, 신은. 구신들이 그렇게 만들어 간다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역마에서 자꾸자꾸 돈 벌게 해주는 거야. 유혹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돈 버니까 신났다고 확장을 하고 무리한 투자를 해가지고 육해에 가면 확 쪼그라들어 버려요. 육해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유금, 신금, 시종자니까 아주 그 물형이 딱딱하게 작은 모양으로 바뀌어버리잖아. 그죠? 신금하고 유금하고는 전혀 다른 거야. 그래서 지지신금, 천간, 경금, 경신과 신유는 전혀 다른 거야. 경신은 아직도 살아있고 거기에 아직 을목이라는 생기가 있는 거야. 그런데 신유는 신금에 있는 수기를 쫙 빼버린 거야. 경신에 담겨져 있는 수기를 철저하게 제거를 해버린 거거든. 그러니까 가을에 그 고추 말리잖아요. 그죠? 그것이 다 수기를 없애려고 말리는 거잖아요. 아주 작게 만들어 버리려고. 그러니까 경신과 신유는 전혀 틀린 거예요. 그런데 아직 멀쩡한 경신에서 자꾸 유혹을 하는 거지. 어떻게? 돈을 벌게 하는 방식으로. 을경합하는 방식으로. 예, 막 버글버글 연락취하고 열매 몇 개 해주는 방식. 그랬다가 신유, 즉 육해에서 확 뺏어가 버려. 그래서 술토 묘지에 집어넣어 버린다. 만약에 이런 과정이 없다 그러면 시종자를 신자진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돌릴 수가 없어요. 아니, 갖고 있는 걸 누가 포기하냐고. 포기할 거야? 안 할 거 아니라고. 이거를 포기할 수밖에 없게 만들려면 지금 말한 대로 구신들이 인간들 몰이하는 방식이 저런 식이라는 거예요. 역마에서 유혹을 하는 거지. 근데 지금 아까 이야기했던 그 임인, 계묘, 갑진 상황이 다 저런 식이야. 정확하게 다 저런 식이고, 계묘에서는 소송까지 걸리고 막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알았다고 쳐봐. 우리가 이 귀신들이 인간몰이 하는 방식을 이해를 했다고 쳐보자고. 그럼 당연히 안 속지. 아니야. 그래도 속더라고. <laughs> 그래도 속아. 그래도 불나방처럼 그냥 와, 나는 분명히 예외일 거야. 나는 괜찮아. 분명히 나는 그래 이렇게 잘 되는데? 경험 안 해봤어요? 육해에서 확 꼬꾸라져 버려. 무인년에 1998년. 정축년 무인년에 광물 5,000톤씩 포항제철에 납품하면서 돈을 벌었어. 그럼 계속 잘 될 것 같잖아. 확 꺾어버려. 기묘년에 확 꺾어. 클레임 엄청 쳐맞고 <laughs> 경진년 화개에서 그냥 빈둥빈둥 뭐 이런 식이야. 신사년에 중국 다 가게 만들고 막 이런 식이라. 결국 주식이라는 것도 막 오르니까 계속 오를 것 같잖아. 절대 안 그래. 반드시 그냥 다 뺏어버린다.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면 어디서 투자해야 되고 어디서 물러나야 될지를 이해를 할 거 아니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가능한 한 이쪽, 응? 인묘진 사오미 신 여기까지에서 어떻게 해봐야 돼. 그렇죠? 근데 저기서 좀만 더 욕심을 부리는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확 추락해요. 확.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추락이 아니라, 그래서 육해라는 곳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그때부터 망육천, 망신육해 천살에 연백주를 찾기 시작하는 거거든. 그래서 육해에서는 사람들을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동분서주한다고. 그때는 인맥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봐. 내가 문제를 해결하려면 무슨 띠를 찾아야 되는 거야. 망신육해 천살띠를 찾아가는 거야. 그렇잖아. 그 중에서 가장 꼬꾸라지기 쉬운 육해의 띠를 찾아가야 될 거 아니라고. 계리 사유축이니까 계수나 자수, 자수띠를, 그치? 그런 식으로 찾아가야 되는 거지. 그건 다 되는 거야. 이권 권력을 남용하다. 아까 분명히 이야기했지. 망육천, 사유축은 이권 권력을 남용하다. 고로 그들은 찾아가면 지금 내가 필요로 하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거야. 그것이 당장에 아무것 꼭 그 화려 거창한 이권 권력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집이 안 팔려. 그럼 누구를 찾아가라고? 망육천을 찾아가라고. 특히나 누구? 육해를 찾아가야 된다는 거지. 육해 방위, 육해 띠 이런 걸 찾아가야 된다는 거야.
맨날 광주에서 안 팔리던 집 두세 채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친구한테 이야기했더니 그 띠를 찾아가지고 세 채를 팔았다고 막 신나고 그랬더니 전혀 안 팔리던 집인데. 그러니까 지들도 놀래고 막 심지어 말해준 나도 놀래고. <laughs> 와, 진짜로 팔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보이지 않는 그런 게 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있다는 거지. 그냥 망육천이 아니고 그냥 역재월이 아니에요. 뭔가를 힘들어서 받아내야 될 때는 역재월을 해야지. 전번에 누군가가 저기 그 과정을 보여주는데 만약에 역재월에서 뭔가를 자꾸 받아냈다. 그러면 상황이 <laughs> 힘든 거야. 왜냐면 윗사람들한테 계속 뭔가를 받아낸 거잖아. 자기가 응? 망장반에서 본 게 아니라 응? 역재월에서 자꾸 어른들로부터. 그게 뭐라고 그랬어? 응? 월살에서 가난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laughs> 상황이 역재월에서 가난하다는 뜻이야. 역재월은 전송하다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 전송하거나 전송받거나. 근데 전송받으면 내 상황이 가난하다는 뜻이라니까. 뭐지? 큰 놈도 술리 월살인데 이 해에 국가로부터 혜택을 받아가지고 그 뭐 수백만 원짜리 막 컴퓨터 관련 뭐 이렇게 교육받고 이랬었거든. 근데 그때 딱 받더라고. 국가로부터 국가 혜택. 그때 조건은 보다 가난해야 돼. 부자가 아니지, 부자가. 혹시 뭐 질문? 지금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들리죠, 그죠? 하지만 나중에 살다 보면 또 뼈저리게 느낄 날이 올 거예요. 아씨, 그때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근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나 이럴 날이 올 거야.
그 개구리 그 이제 냄비에서 이렇게 데우는 느낌으로 개구리를 좀 편안하게 해줘야 이제 잡아먹으니까 그렇게.
개구리를 편하게 한 다음에 잡아먹자고?
그러니까 역마에서 인간이 개구리인 거죠. 그래서 열기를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 거죠.
아, 그렇지.
따뜻하게 해주면 개구리가 좋구나 하다가 나중에는 삶아져가지고 이제 개구리 탕이 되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지. 가재가 이렇게 뜨거운 기름 속으로 그냥, 아, 눈눈 나면서 슉 점핑 해가지고.
그게 그 과일 입장에서 열을 그 태양빛이나 열을 받아야지만 질량이 생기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만들려고 계속 혜택을 준다고 하더라고. 좋은 열매를 만들려고.
그게 사람들은 그런 의미를 잘 모르는데, 모든 움직임에는 열이 있다고 그랬잖아. 그치? 병기정, 오화가 근데 그 신금, 경금이라는 글자와 신금이라는 글자는 당연히 병정을 품어서 결국은 신금으로 추락하는, 그래서 열이, 철이 들어서 추락하는데 결국은 그 속에는 열이 있다는 걸 이해를 못하는 거지. 진짜 알 것 같은데 몰라. 저 속에 열이 있다는 걸 알 것 같잖아. 저거 깨우치는데 30년 걸렸잖아. 아, 저게 열이 있는 거구나. 속에는 열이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철들기도 하지만 노화를 또 시켜서 우리를 죽게 만들기도 하는 거네. 그거 염병, 그 간단한 논리 하나를 깨우치는데 30년 걸렸으니 염병. 환장하는 거지.
그러니까 곡식을 먹으면 노화한다는 게 그래서 곡식 먹지 말라 그러거든요.
그럼 뭘 먹어야 될까요?
요즘 저탄고지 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먹지 말고 지방 먹으라는 거잖아요. 탄수화물 계속 먹으면은 활성산소가 늘어가지고 노화한다고 그러거든요. 탄수화물 안에는 열이 많기 때문에 이제 탄수화물이 열량이 높다 그러거든요.
그렇지, 열량, 열량.
칼로리가 높다는 거죠.
결국은 그렇지. 자, 나는 혹시 여기에 대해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